안보는 민주당이죠. 안보는 강한 군사력으로 상대를 제압하고 이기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다 부서지고 다 죽고 몇몇이 살아남아서 이기면 뭐 할 겁니까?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더 훌륭한 안보 정책이죠. 시비 걸지 말고 군사력을, 국방력을 강화해야죠. 그런데 이것도 그렇게 훌륭한 안보 정책은 못 됩니다. 진짜 훌륭한 안보 정책은 싸울 필요가 없게 만드는 평화 상태를 만드는 것, 평화를 구축하는 것, 이게 진짜 안보 실력 아닙니까? 세계 5위에 랭크되는 대한민국의 군사력, 북한의 전체 1년 국민 총생산의 2배에 달하는 한국의 국방비, 그리고 국민들의 단합된 힘, 이런 강력한 억지력 위에 북한을 설득하고 소통하고 대화하고 협력하고 그리고 공존하고 번영하는 길을 찾아서 서로 침략하거나 공격할 필요가 없는 평화를 만들어내는 것. 이게 민주당이 해온 일이고, 이게 햇볕 정책이고, 이게 대한민국의 평화를 만드는 진정한 안보 정책이고, 그래서 안보는 민주당 맞습니까?